날짜 8월 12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모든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19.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위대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소서. 저의 근원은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은 저의 구세주시며 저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저의 아침 기도가 주님께 도달할 것입니다. 제가 매일 밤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를 돌보시고 제가 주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모든 세대에 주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할 것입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은 하늘에 굳건히 세워졌습니다. 하늘이 주님의 경이로운 일들을 찬양할 것입니다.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그들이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할 것입니다. 하늘은 주님의 것이며 땅 또한 주님의 것입니다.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에 의해 세워졌습니다. 주님은 강한 팔을 가지셨고 주님의 손은 능력이 있으며 주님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셨습니다. 의와 공의가 주님의 보좌의 기초이며 인자하심과 진실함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제가 온종일 주님의 이름 안에서 기뻐합니다. 주님의 의로움이 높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저의 힘의 영광이십니다. 제 마음이 주님 앞에서 영원히 살기를 바랍니다. 저의 방패는 주님의 것입니다. 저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